일단 퍼섭에 파밍 완화 패치가 됐는데 대충 요약하면 이제 기존에 이제 교환 불가 재료템의 50%가 이제 계정귀속으로 들어오고, 레이드 제외한 중간 던전이 이제 2회 클리어에서 일주일에 1회 클리어로 바뀐 거? 대충 요약하면 그 정도고, 이제 한번 확인하러 갈까, 나머지 세부적인 거는. 자, 일단은 겐트 황궁 먼저 보니까 마부 추가됐다던데, 마부. 자, 우선 린지 로섬한테서 보주가 추가됐는데 무기 모속강 10에 상위 하위 물마독, 그리고 버퍼용 지능 65 마부. 근데 물마독은 굳이 안 쓸 것 같다. 물마독은 그 이제 마계 회합 보조가 있기 때문에 약간 진짜 처음 키우는 사람들만 좀 쓸만할 것 같은데, 솔직히. 근데 마계 회합 도는 것보다는 이걸 돌아서 물마독 보조하는 게 더 빠르긴 할 거야. 한번 돌아볼까? 이거 재료도 상향받았다던데? 총 이제 이건 이제 아래쪽 건 계정귀속 재료 60개 정도 주네? 60개 정도 주니까 하루에 5판 300개. 대충 이틀? 이틀이면 파밍할 수 있네. 아니면 이제 캐릭터 조금 더 돌려가지고 이거 황금증 더 옮겨주면 되니까. 어떻게 보면 마계대전보다 나을 수 있겠는데, 마계대전은 조금 걸리잖아, 보조 뽑는데. 이건 물마도 많이 쓰겠다. 이건 그냥 많이 쓰겠네. 이제 다음으로 이거. 여기 있다. 오, 여긴 종류가 많네. 일단은 소멸 결정 600개, 물마크의 체력 정신력, 소멸의 결정, 그리고 600개의 모속강 21. 근데 모속강 밖에 없네. 이건 조금 아쉽다. 23 마부 넣어줄만 하지 않나? 어쨌든 모속강. 근데 이러면은 이걸 살 이유가 있나? 600개 모으기 힘들지 않아? 근데 이거 물마크 그냥 경매장에서 노비스카이 보조 사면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600개 모으는데 솔직히 좀 걸릴 것 같아. 레전더리도 사야 되고 하니까. 참고로 근데 레전더리랑 겐트황국 유니크 드랍 확률이 50% 올라가지고 전보다 모으기 쉬워지긴 할 텐데, 그래도 여기에다 이제 1800개 3개 사야 되니까 무조건 이거 1순위로 사야겠네. 모속강 21. 이거는 잘 안 쓸 것 같다. 차라리 이거 겐트황궁에 넣어주지. 이건 조금 아쉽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검은 수정으로 도는 거.
사악한 기운이 몰아치는 고통 이곳에서 보이는군.
물마독 45. 물마독 45에 1000개? 이건 별로다. 이번에 또 레전더리를 그 대자연 싱크로 정령사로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그것까지 생각하면 검은 수정 조금 많이 필요한데 1000개를 물마독 45에? 이거 마계 회합, 엄연한 상위 호환 마계 회합 보조가 있는데 그건 48이잖아.
이것도 안 쓸 것 같아. 그 다음 마법성. 아, 모속광 16? 오케이, 인정. 이거 나쁘지 않네. 그 다음에 귀걸이 힘지체정 100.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이거 두 개는 좋은데 이건 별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레전도 업글픽으로 업글이 가능합니다. 그 대신 검은 수정이 많이 드는데 아마 초테이가 1450개였나? 1650개인가 그런데 그건 이제 솔직히 좀 골드가 많이 되니까 한 400만 골드나? 만드는데? 그거 생각하면은 오히려 이렇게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괜찮네 이것도. 이건 근데 진작에 해줬어야 됐어. 언제까지 핀도 돌 거야? 이제 걔네들도 보내줘야지, 안톤처럼. 뭐 안톤은 지금도 열심히 돌고 있는 것 같지만. 추방자의 산맥. 산맥도 되게 많이 바뀌었던데, 일단 이거 두 개. 캐릭터 제한 횟수 삭제. 그래서 한무 정가 가능. 룬 선택 상자랑 탈리스만 선택 상자. 그리고 업글 비용도 좀 줄었어.
신하에 전할 말씀이라도 있으십니까?
탈리스만 업글은 200개. 원래 300개였는데. 룬 업글은 몇 개지? 룬 업글은 100개. 근데 제조일기는 별로 안 싸졌네. 이게 정가도 이제 원하는 것만 고르지, 그 뭐라 해야 되지? 안에 그 색깔? 색깔 뽑는 건 그대로라서 원하는 색깔 뽑는 시간까지는 그래도 조금 걸리겠네. 자, 그 다음 오퍼레이션 호프. 오퍼레이션 호프가 입장 횟수가 30회로 바뀌고 116회, 주간 30회. 그리고 이 던전 클리어 보상 한 36개 줬었나, 어비스 파편? 그게 이제 다 계기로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빨리 여기 졸업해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laughs> 다른 캐릭터로 또 30분 돌면 돼. 그러면 재료 몇 개 나오지? 단순 계산해보면 한 1080개? 두 부에 살 수 있네? 그리고 상점을 보면 오, 어비스 파편 50개 상자, 아이올라이트 30개. 그래서 이제 골드로 또 찍어 누를 수가 있다. 그리고 또 이거 이제 편린 X가 100%. 그리고 정태 비용도 10개가 줄었어요. 그래서 이제 편린 S는 엄청 쉽게 만들 수 있다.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아.
어서 오세요.
그 다음에 검은 연옥.
지하 형무소의 눅눅한 공기.
검은 연옥 옵션의 옵션 변경. 공는 2개 드는 대신 마음대로 고를 수 있고, 와, 이건 진짜 진작에 나왔어야 됐어. 안 그래도 그거 뽑기도 힘들었는데 거기서 원하는 옵션까지 찾아야 되니까. 그리고 옵션 이전. 이것도 계승처럼 다른 부위에 옮길 수 있습니다. 그대로 옵션 그대로 유지하고. 10만 골드밖에 안 드네. 아이올라이트도 안 들고. 이것도 진작 해줬어야 됐어. 이거 세팅 바꿀 때 옵션을 다시 뽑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진짜. 그래도 이제라도 나온 게 어디야? 잘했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신화초월. 자, 그래서 장비 초월 비용은 에픽소울 168개, 이거 인도의 빛 6개. 이게 이제 신화 장비 해체하면 주는 건데, 그래서 총 신화를 초월하려면 6개의 장비를 해체해야 된다. 이게 또 근데 6개긴 한데 이제 지혜인도 신화 드랍률이 5배 늘어가지고 평균적으로 이제 에픽 200개쯤에 신화를 먹는데, 그러면 이제 그게 5분의 1이 되는 거죠. 5배니까. 그럼 40개째쯤에 나오는 거예요, 신화가. 어쨌든 못할 정도까지는 아니다. 6개가 신화확률이 올라가서. 대충 이 외에도 짜잘한 거 있는데 그건 넘어가고 여기까지.